평신도가 <clears throat> 읽을 전도훈련 교재, 이건 모든 평신도가 초대교회처럼 자기가 있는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사람을 살리는, 세우는 그런 전도예요. 우리 다락방 전도는 <clears throat> 부흥, 막 교회 부흥을 위한 거라든지 우리 교단 부흥을 위해서 이렇게 방향을 잡으면 참 피곤해져요. 당연히 내가 누리고 있는 복음, 그죠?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결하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는 게 전도잖아요. 그래서 전도는 되어지는 전도여야 되지, 하려고 하는 전도가 하면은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이, 그래서 이게 전도를 하려고 그러면 관계를 잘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인간관계도 다 회복돼야 되죠. 그죠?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들의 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행위가 저 사람들에게 혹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가 되면 안 되잖아요. 물론 뭐 장애가 돼도 막 갈급한 사람은 이제 그 복음 받아들이고 시간표가 된 사람은 받아들이지만, 되도록이면 이미지, 좋은 기독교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자연스럽게 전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다락방 전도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그래서 저 계속 설명하잖아요. 그죠? 1강에 기존 신자들이나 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도, 불신자로서 예수 영접한 사람들이 이 10가지 신앙의 발판, 그죠? 또 우리 내 삶에 내가 존재하는 이유, 또 전도가 왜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죠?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는 잘 몰라요. 성도들하고 목사가 특별히 만나서 상담하지 않는 한 성도들의 속 있는 것을 뭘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걸 가르쳐 줘야 되기 때문에 그걸 바르게 지도해 줘야 하잖아요. 복음으로. 성도들의 제일 약점이 뭐냐면 모든 것을 복음으로 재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내 앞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라든지 이런 관계를 복음으로 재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냥 복음을 머리로만 갖고 있는 거야. 아, 나는 하나님 자녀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요렇게 되지. 내게 오는 문제 같으면 막 불신자 안 믿을 때하고 똑같이 그냥 넘어져서 자기 주관으로 막 생각하는 게 많잖아요. 그런 걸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다락방은 그래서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그런 사역자를 준비해 놓고 뭐 개인 전도라든지 관계 전도라든지 또 심지어 교회 안에 이런 기관들도 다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양육을 이제 체계 있게 간단하면서도 어린아이가 같은 거예요. 양육은. 설교하고 양육하고 제자훈련하고 다 다른 거예요. 의미가 같은 의미지만 양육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이렇게 엄마가 양육할 때 한 번에 막 밥을 막 애기 낳자마자 소고기 주고 막 고깃국 끓여주고 그런 사람 없잖아요. 조금 조금 젖도 막 함부로 막 잔뜩 주지 않습니다. 얘가 소화될 만큼만 딱딱 저는. 그 엄마들이 진짜 그 성령인도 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원리 원칙이지. 그런 양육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현장에서 또 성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게 뭐냐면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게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걸 이제 구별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8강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법 그랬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판단력은 하나님의 뜻에 기초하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은 복음 안에서 기초해서 봐야 되잖아. 모든 문제를. 그게 하나님의 뜻이잖아. 그죠? 하나님이 이것을 왜 주셨을까? 일예로 막 부모들이 우리 어릴 적에 잔소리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 우리 부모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은 우리 부모가 아닌가? 왜 이렇게 나한테만 맨날 잔소리를 하고 그렇게 하지? 선생님도 막 좀 이렇게 잘하는 제자를 더 막 나무라잖아요. 선생님들도. 왜 그러냐? 왜 그래요? 더 잘하라는 건데 우리는 거꾸로 생각해. 선생님이 나만 미워하나? 부모가 나만 미워하나? 그러죠. 목사님도 마찬가지잖아요. 목사님들도 상처 안 받을 사람 예를 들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거연히 저 사람 얘기해가지고 상처받으면 안 되니까. 근데 그걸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우리에게 하나님 문제를 주는 것은 죽이려고 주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문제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내게 꼭 필요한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첫 번째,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숙지해야 될 전제가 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셔요. 이걸 꼭 붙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게 필요한 거, 내가 가야 될 길을 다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야 되고, 또 하나님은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 당했던 것도 앞으로 우리 후대가 그런 길을 갈 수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도 나 같은 길을 갈 수가 있어요. 그걸 지도할 수 있는 많은 발판이 되는 거예요. 악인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잠언 16장 4절에. 그죠? 악인은 지 맘대로 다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활용되고 있는 거죠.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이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보면 성경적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 봐야 될 이유가 바로 뭐냐면, 또 이렇게 메시지를 많이 듣는, 우리가 특별히 우리 교단에서, 우리 훈련에서는 7명의 렘넌트를 계속 얘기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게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사회 지도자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일어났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계속 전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도 그런 길을 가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성경적으로 인도해야 되고, 두 번째, 초자연적으로 인도하신다. 우리의 사상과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8장 26절에 구스 내시와 빌립의 만남. 그죠? 저 사마리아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잖아요. 그 빌립, 하나님이 그걸 직접 지시하셔서 이렇게 만나기도 합니다. 초자연적으로. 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 그죠? 사도행전 12장에 쭉 나오는 게 뭐예요? 베드로가 투옥되었을 때, 그죠? 온 교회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헤롯 왕을 충이 먹어 죽게 하는 뭐 그런 일도 벌어졌어요. 사도행전 16장 같은 데 보면 바울은 아시아에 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 문을 막아요. 그러면서 자꾸 저 마게도냐로 가라는 거예요. 그런 직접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세 번째, 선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인도하시는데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상 24장부터 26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을 죽일 두 번째의 기회마저도 행동하지 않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사람을 막 그냥 죽이고 이게 하나님의 뜻 아니잖아요. 그죠? 더군다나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 그랬어요. 그건 자기한테도 중요한 거예요. 그죠? 다윗도 그때 당시에는 이미 사무엘이 어른 다윗에게 기름 부었다니까, 왕으로. 네. 저 사람이 나를 죽일 수 없고 나도 저 사람을 죽일 수 없어. 왜 그러냐? 기름 부은 사람이라. 굉장히 중요한 부분. 네 번째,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의지하고 인간의 경험과 방법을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 그랬어요. 다섯 번째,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을 키우려고 응답을 늦게 하실 때가 있다는 사실. 다윗, 요셉, 사무엘. 이 사람들은 몇십 년 막 그렇게 그 시간 걸렸잖아요.
믿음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딱 가져야 되는 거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반석같이 만들겠다 했잖아요. 아니, 반석이 하루아침에 되는 반석이 어디 있어요? 그죠? 터를 닦아놓고 비도 맞고 또 놀라로 막 문지르고 사람들 발로 밟고 그러면 또 다지고 또 다지고 뭐 이러면서 반석을 만드는 거죠. 여섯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자신의 방법을 이루신다. 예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충고와 권고와 충고를 잘 받아들여야 된다. 다윗이 회개함으로, 즉 충고를 들음으로 성군이 되었죠. 사람의 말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발견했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사건을 가지고 찾아왔어요. 그때 비유로 설명했을 때 다윗이 뭐 화가 나. 그때 나단 선지자가 뭐라 하냐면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다. 응? 가진 자가 없는 것과 다 뺏어간, 응? 그런 자다. 그때 다윗이 무릎을 딱 꿇고 회개, 주님 앞에 회개하자. 그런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냥 네가 뭔데 나한테, 왕한테 말이야. 내가 절대 권위자인데 네가 나한테 와서 목 쳐버릴 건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죠. 일곱 번째, 판단과 선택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이게 자유의지예요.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냥 다 인도해버리지. 그걸 내게 판단하도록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역이 충만하면 지력을 주게 돼 있어요. 이런 걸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죠? 자유의지를 가지고 내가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판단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찾는 이런 판단을 해야 정확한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아는 법 그랬어요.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긴 되긴 하지만 위험한 것이 있어요. 음성, 환상, 꿈 같은 거. 그죠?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음성으로 역사할 수도 있어요. 또 환상, 꿈으로도 역사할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게 다 신비주의다, 이거 필요 없다, 그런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않습니다. 하나님 음성일 수도 있어요. 사람 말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근데 이게 한번 이렇게 꿈으로나 환상으로 응답을 받아본 사람은 자기가 그 응답이 왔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막 계속 그걸 믿어. 그게 문제거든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저 베레아, 데살로니가 우회가 베레아거든요. 베레아 지역에서 베레아 교인들을 굉장히 사랑하고 <clears throat> 격려하고 그런 바울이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바울 같은 목회자가 전하는 메시지도 그냥 무조건 순종한 게 아니라 이게 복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이게 다 살리는 거냐. 그렇게 해서 인도받았단 말이죠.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꿈을 가지고 진짜 뭐 이상한 꿈도 있잖아. 막 누구를 미워하고 막 이런 거 있어. <clears throat> 교회를 막, 응? 꿈속에서 막 우리 목사님이 이상한 거 한 거 막 꿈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도 안 되잖아요. 그죠? 옛날에 그런 게 있다니까요. 저 유 목사님도 그런 경험을 갖고 얘기하시던데 어떤 전도사님이 기도원에 갔어. 이 양반은 결혼한 전도사예요. 나 늦게 결혼해가지고. 늦게 신학을 해가지고 결혼해서 신학을 했는데 피아노 앞에서 막 음악을 하는 피아노 치면서 막 하는 자매가 그 전도사님을 보는 순간에 하나님이 저 사람과 결혼하라겠다는 거예요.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전도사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뭘 많이 했냐. 전도사님하고 결혼하라고 했다. 전도사님 뭐라고 하냐. 나 결혼했는데. 어? 이게 희한한 짓인 거죠. 그죠? 하나님은요, 살리는 거고, 굉장히 사실적이고, 그걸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고 가서 얘기해야 되지. 그냥 무조건 가가지고, 그 얼마나 큰 실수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무식하게 인도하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걸 조심해야 되고요. 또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은 매일 매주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인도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막 그랬어요. 우리는 다 끝났거든요. 복음 안에서 꿈 안 꿔도 환상 안 봐도 돼요. 성경이 완벽하게 다 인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늘 매주 나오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매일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 수첩을 통해서 하나님 인도를 받으면 되죠. 세 번째, 뿐만 아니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준다. 환경을 통해서. 바꿀 수 없는 환경들이 있잖아요. 부모 또 자식 같은 경우가 있었어요. 도저히 안 바뀌는 사람이 있어. 거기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다 숨겨져 있잖아요. 7명의 렘넌트들이 바로 그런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네 번째, 애매한 선택의 순간이 놓였을 때, 그죠? 이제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결혼, 불신자와 결혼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직장생활, 예배도 못 드리는 직장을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거 할 때, 그죠? 이때는 복음 전하기 가장 좋은 조건, 그죠? 또 다락방 말씀 운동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맞는다면 할 수가 있어요. 그죠? 내가 확실하게 저 가정을 살릴 수 있다. 그러면 가면 돼요.
근데 내가 가면 끌려다닌다. 그러면 가면 안 되겠죠. 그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존재 판단을 하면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내가 거기에 존재해야 될 이유를 깨달으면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섯 번째, 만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된다. 그랬어요. 주의할 것이 있어요. 만약 결정할 때는 확고한 증거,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결정해야 돼요. 충분한 자료, 그죠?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아니, 이번 주가 수요일 날 우리 권사님 회사의 사장님을 만났는데 이분은 장로님이에요. 우리나라의 큰 교단의 장로님인데 노회에서도 회계 장로로서 많은 일을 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응? 목사님, 전도운동 하냐고 좋은 일 하시는데 교회 다니다가 어려운 교회 있으면 자기 회사한테 연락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선교비를 드릴 거라고, 드리겠다고, 저 약간이라도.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자기 회사 이름으로 주는 게 아니고 목사님 교회에다가 헌금을 할 겁니다. 그럼 목사님은 그것을 목사님 교회 이름으로 이렇게 하십시오. 저는요, 진짜 이 양반이 저렇게 해서 그렇게 훌륭한 회사를 경영하고 계시구나, 그걸 알았어요. 그렇게 순서가 맞는 거예요. 여러분, 내 것을 준다 생각하니까 이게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요, 내 주인이 예수님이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내 마음대로 막 주고 내 거 줬는데 뭐 어떠냐, 이게 이제 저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청지기 관리자에 불과한 거예요. 10분의 1만 하나님 것이 아니라 10분의 9도 하나님 거예요. 그거 쓸 때는요, 반드시 이런 루트를 고치는 게 좋아요. 자기 이름으로 하면 나중에 그걸 못할 경우가 되면요, 그 관계가 이상해져. 교회를 통해서 목적으로 하면 됩니다. 이런 이런 사람에게 선교비로 드려주십시오. 그러면요, 그렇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아유, 그거 안 드려도 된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대를 맡기지. 일곱 번째, 시험 환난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시험 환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이제 이게 성경, 이게 기독교적인 방법이, 하나님 방법이 이렇게 돼. 거의 보면 시험 환난을 통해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없는 사람은 이걸 견딜 수가 없어. 하나님은요, 온 인류를 구원하는 게 목적이지만 그 구원하는 사람을 그냥 막 연약한 존재로 이 땅에 살는 그렇게 만들지 않아요. 굉장히 강한, 예? 영적 군사로 만드는 게 소원이기 때문에 이런 시험을 통해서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게 인도하는 거죠.
여덟 번째, 성경 교회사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역사가 그것 때문에 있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볼 수가 있는 거니까. 또 아홉 번째, 미래를 바라보고 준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난다 그랬어요. 네 번째 보니까 큰 네 번째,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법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은요, 하고 나서도 감사가 되고 기쁨이 계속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러잖아요. 찬송가 우리 옛날 찬송가 470장이 지금 몇 장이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스페포드가 나오죠. 스페포드, 이 사람은 변호사인데 자기 자식들하고 유럽을 여행을 가라고 이제 배 타고 가라고 가는데 자기는 못 갔어. 바빠가지고 조금 늦게 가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자기 자녀들하고 부인하고 갔는데 배가 풍랑 만나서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자기가 지금 거기를 가는데 하나님이 이상하게 마음에 평안을 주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어디 있냐 말이죠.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겼구나. 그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해서 내 평생 가는 길 순탄하여 그 찬송을 기었잖아. 그죠? 하나님의 뜻은 이상하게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마음에 담담하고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기대가 되고 그러죠. 그래서 어느 것이 우리의 목표와 가까운가, 어느 것이 우리의 달란트에 가까운가, 그걸 이렇게 찾는 방법이죠. 일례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3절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당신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렇게 해야 돼요. 내가 이걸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면 내 마음속에 막 하고 싶은 마음을 막 주십시오. 누가 하라고 막 하는 게 아니라, 어? 누가 막 꿈속에 나오면 어디서 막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건 하나님의 뜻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와야 돼. 이걸 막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데 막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하나님은 마음에 소원을 둔다 했단 말이에요. 와, 교회에서 막 일부러 막 헌금을 강조해서 헌금하는 건 그거 헌금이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서 우리 교회가 성전이 필요하고 우리 교회가 전도 선교해야 되는데 내가 막 이걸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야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구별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현장에서 수많은 일 속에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발판과 또 그걸 뛰어넘어서 내 주변을 살리고 그들을 하나님 자녀로 만들고 또 하나님 잘 양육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해서 완벽한 하나님의 인도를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7명의 렘넌트 같은 응답을 모든 성도들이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